자, 일단 그러면 그곳의 해장국이 맞는지 아닌지 지금부터 에서 먹타임!
잘 먹겠습니다.
한번 맛보면은 그 맛 잊을 수가 없다라고 해서 또 찾게 되고 또 찾게 되고 한다고 하는데요.
와.
왜요?
맞지.
선지가. 와.
그러니까 국물을 딱 먹었을 때 혀끝을 통해 목구멍 뒤쪽으로 해서 쓱 해서 타고 내려가는 느낌이 싹 나거든요.
맞아.
아이. 아이. 으.
어, 대풍 씨 왜요?
어, 해장국집이야 진짜.
<laughs>
음, 음, 아.
두 숟갈 정도 말면 국물이 또 달라져.
또 달라져요.
아.
아니 국물이 너무 좋아.
숙취가 있어야 되는.
숙취 있어요. 정확한 맞아요. 양이 그리고 비린내는 전혀 안 나요. 아, 이거 거집이네. 얘 잘한다. 얘 잘하는 집이다.
잘해. 저희 가서 먹고 싶어요.
여기 국물이 대박인데?
그 선지가 또 싱싱할 수밖에 없는 게 매일 아침 마장동에서 공수를 해오기 때문에 정말 그 신선도는 백 퍼센트라고 장담을 할 수 있습니다.
너무 고소해요, 선지가.
히밥 씨 지금 또 난리 났어요, 지금. 예. 히밥 씨 지금 또 난리 났어요, 지금. 예.
밀, 이거 만약 진짜 밀키트면은 한 열 개 미리 사, 사놓으려고요. 이거를 먹기 위해서라도 술을 마실 것 같아요.
그러니까
이것 때문에 일부러 술을, 와!
네.
최고의 멘트다.
우리 안 먹고 싶어도 두 숟갈 정도.
지금 국밥인데 진짜.
지금 강호동 씨는 진짜 맛있는 거예요. 지금 오늘 마우스 컨디션 좋거든요. 근데 지금 갑자기 조용해진 이유가
지금 먹는 모습 보면 나가면서 본인도 모르게 계산하고 나갈 것 같거든요.
그렇죠. 예.
이거. 맛있게 드세요. 네, 아, 맛있게 드세요. 아, 많이 때리신다 그래. 많이 드시어. 뭐, 뭐. 나가면서 본인도 모르게 계산하고 나갈 것 같거든요.
공깃밥 하나
공깃밥 하나.
응.
추가요.
아, 그래. 이모님 공깃밥 하나 더 부탁드릴게요.
즐거운 상상 채널 S.